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한민국에 상륙한 역대 최악의 태풍 탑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 태풍 사라. 이천오 년 팔월에 상륙하여 최대 풍속이 사십 미터 퍼 세크에 이르렀고 많은 비가 내리면서 사망자와 실종자가 무려 팔백사십구 명에 달하는 참사를 초래했고 경제적 피해는 이백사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. 이 위 태풍 매미. 이천삼 년 구월에 상륙한 태풍으로 최대 풍속이 육십일 미터 퍼 세크에 달하고 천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습니다. 백삼십일 명의 사망자와 실종자를 발생시키며 약 사조 원의 피해를 입혔습니다. 일 위 태풍 루사. 이천이 년 구월에 발생한 강력한 태풍으로 강원도 강릉에 하루 동안 팔백칠십 점 오 밀리미터의 비를 쏟아부었습니다. 최대 풍속이 사십칠 미터 퍼 세크에 달하며 많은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했어요. 총 피해액이 약 이조 원에 달했습니다. 인명피해도 컸고 이백오십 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